네, 안녕하세요. 텐텐 카케어입니다. 오늘은 오늘 스포티지 한 대 입고 됐는데, 이제 예전에 한 1년 조금 더 됐고요. 보자. 그때 당시에 실내 클리닝하고 그 다음에 에바 클리닝, 발수 코팅까지 했었던 이 차량입니다. 고맙게도 이제 부산에서 양산까지 또 한 번 더 찾아주셨는데, 근데 이번에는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측면 스티커들, 예전에 사고로 인해서 이렇게 붙이셨다는데, 제가 이거를 확인해 보니까는 스티커 떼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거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손톱으로 살짝 이렇게 긁어내는데 힘들어요. 뚝뚝 끊겨버려요. 그러면 우리 일반 오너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게, 열을 준다든지, 스티커 제거제로 따로 구입하셔가지고 이렇게 시도는 해보세요. 자, 충분히 뿌리고 있습니다. 똑같죠? 스티커 제거제라 해서 그냥 뿌린다 해서 지금 스티커는 열을 주면은 잘 떼집니다, 확실히. 자, 요거. 단면도 칼인데 플라스틱으로 됐죠. 자, 이걸로 도장 손상 안 가게 최대한 조심해서 날을 죽인 다음에 자연스럽게 한번 벗겨 볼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 끊기고 최대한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만큼 벗겨내는 게 중요합니다. 자, 힘들 수밖에 없겠죠. 자, 이거 쉽게 제거 어렵습니다. 자, 스티커는 제거가 됐습니다. 문제는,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이게 스티커 떼고 끈끈이들이 좀 남았어요. 필름이 안 좋은 거 쓰시면은 보통 이렇게 남습니다. 근데 이거를 지우려면은 일반 스티커 제거제로는 힘들어요.
뭐 이렇게 물티슈나 뭐 타월을 이렇게 대놓은 상태에서 좀 촉촉하게 뭐 적셔가지고 불려준 다음에 제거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이런 스티커가 13개, 예, 총 13개가 있었어요. 그럼 작업 시간이 상당히 길어지겠죠. 그러면은 현실적인 방법으로는 자, 우리 주유소에 파는 등유입니다. 등유. 자, 등유로 인해서, 자, 등유로 해서 이렇게 좀 약간 제가 조금 뿌려놨어요. 예, 조금 자, 이 끈끈이들을 빨리 제거를 해줘야지, 야가 다시 말라버리면은 또 제거하기 또 상그러워요.